여정은 캐나다의 하느님 말씀 국제종교교육센터에서 기획한 가톨릭 신앙 연구 안내 프로그램 가운데 첫 번째로 나온 평신도를 위한 성서공부 교재이며, 본 영상물은 한국 가톨릭 생활 성서사에서 출간된 성서의 길을 따른 여정을 요약하였습니다. 이 교재는 교회에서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연구 결과에 바탕을 둔 표준적인 이론들과 주석을 채택하였습니다. 이사야는 다윗 가문의 장래가 안전할 것임을 아하즈에게 확신시키려고 한다. 다윗 가문을 위협하는 두 왕은 곧 멸망할 것이며 아하즈를 자기들의 꼭두각시왕 타브엘과 바꿔치려는 그들의 음모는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이스라엘과 시리아는 조만간에 아시리아에 항복할 것이다. 아하즈에게 요구되는 것은 야훼를 신뢰하는 것이다. 그가 해야 할 일은 야훼께서 당신 백성의 구세주이시며 당신 백성을 저버리지 않으시리라는 확신을 갖는 것뿐이었다. 야훼의 기자도 출애굽 이야기에서 거의 같은 말로 신뢰의 필요성을 기술했었다. 모세는 에집트인들이 승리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바로 그때 두려워 말라, 굳건히 서 있으리라 하고 말했다. 이사야도 그와 같이 아하즈가 신앙을 갖지 못하는 한, 야훼께 의지하지 않는 한 결코 굳건히 서지 못하리라고 말한다. 맹목적인 신뢰에 가까운 신앙이라는 주제가 그 상황에 대한 이사야의 정책으로 제시된다. 이사야는 아하즈의 신앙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에게 어떠한 종류의 것이든지 징조를 청하라고 한다. 아하즈는 경건한 채 하면서 야훼를 시험하지 않겠노라고 한다. 그러나 그가 원하지 않음에도 이사야는 주님으로부터 오는 징조를 아하즈에게 제시한다. 성서봉독 이사야 7장 10절에서 16절. 야훼께서 아하즈에게 다시 이르셨다. 너는 야훼 너의 하느님께 징조를 보여달라고 청하여라. 지하 깊은 데서나 저 위 높은 데서 오는 징조를 보여달라고 하여라. 아하즈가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나는 징조를 요구하여 야훼를 시험해보지는 않겠습니다. 이사야가 말하였다. 다윗 왕실은 들어라. 사람들을 성가시게 하는 것도 부족하여 나의 하느님까지도 성가시게 하려는가. 그런즉 주께서 몸소 징조를 보여주시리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아기가 나쁜 것을 버리고 좋은 것을 택할 줄 알게 될 때는 양젖과 꿀을 먹게 될 것이요. 그 아기가 나쁜 것을 버리고 좋은 것을 택할 줄 알게 되기 전에 네가 원수로 여겨 두려워하는 저 두 왕의 땅은 황무지가 되리라. 세부적 해설. 징조. 이 경우 이사야가 종류를 불문하고 제시하는 징조는 유다의 적들이 멸망하리라는 이사야의 말이 진실됨을 확인시켜줄 그 무엇, 즉 어떤 사건을 말한다. 그 징조가 반드시 기적이어야 할 필요는 없다. 상징적인 동작이나 평범한 사건도 징조로서의 가치를 지닐 수가 있다. 이사야가 아하즈에게 제시하는 것은 출애굽기 3장 12절에서 야훼께서 모세에게 제시하시는 징조와 비슷하다. 이것이 바로 내가 너를 보냈다는 증거가 되리라. 너는 나의 백성을 에집트에서 이끌어낸 다음에 이 산에서 하느님을 예배하리라. 이것이 장차 하느님께서 지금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바의 진실성을 입증하게 될 징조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사야도 아하즈로 하여금 신앙의 행위를 하지 않아도 되게 하는 즉각적인 기적을 보여주지는 않는다. 그는 곧 일어나게 될, 그러나 아직은 아하즈에게 예언자를 통해서 들려오는 하느님의 말씀을 믿을 것을 요구하는 그런 징조를 제공하고 있다. 처녀가 잉태하여, 여기에서 처녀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알마로 결혼한 젊은 여자를 뜻할 수도 있고 결혼하지 않은 젊은 여자를 뜻할 수도 있는 말이다. 그런데 에집트 알렉산드리아의 유다 학자들이 히브리어 성서를 그리스어로 번역하면서 알마를 거의 항상 동정녀를 의미하는 그리스어로 번역해 놓았다. 복음서 기자들은 대부분의 그리스도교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이 그리스어 번역본을 사용했다. 따라서 그들에게 있어 이사야서의 이 말씀은 분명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라는 의미였던 것이다. 이 번역에서 징조는 기적의 출산이었고 이는 주저없이 그리스도의 동정녀 출산에 적용되었다. 그러나 히브리어 원본에서 볼 때 징조란 기적의 출산이 아니라 오히려 아기의 이름이요, 아기가 면고를 깨치기 전에 지금 공격해오는 두 왕이 아시리아인들의 공격을 받고 패망하리라는 사실을 의미할 가능성이 아주 크다. 임마누엘, 이사야도 호세아처럼 자기 자녀들에게 상징적인 이름들을 지어주었었는데 여기에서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젊은 여자에게서 이제 곧 태어날 아들에게 상징적인 이름을 지어주고 있다.
이사야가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던 여자가 왕의 아내들 가운데 하나였는지 아니면 예언자 자신의 아내였는지 확인할 길은 없지만 아마 왕의 부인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것 같으며 태어날 아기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 통치하게 될 히즈키야였던 것 같다. 이 왕은 아버지 아하즈와는 대조적으로 매우 훌륭한 왕이었다. 어찌됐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다. 임마누엘은 문자 그대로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뜻이다. 이사야가 제시하고 있는 징조는 당신 백성과 함께 계시는 하느님, 현존의 징조인 것이다. 이 현존이 적들을 패배시킬 것이며 그로써 다윗 가문이 무너지지 않도록 보장해 줄 것이다. 그러나 하느님의 현존은 아모스에게 그러했듯이 이사야에게 있어서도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하느님의 현존은 정화하시는 현존이시다. 하느님은 장차 당신 백성과 그들의 적들을 모두 심판하실 것이며 그분의 심판은 언제나 정화를 이루는 것이다. 이 예언과 이사야의 다른 예언들에 담긴 메시아적 암시들은 이 구역의 결론 부분에서 논하게 될 것이다.
다음 영상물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 신청으로 함께 해주세요.